안녕하세요. 스마일디제이 박혜은입니다. 자, 겉으로 굉장히 프로페셔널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이 입을 열었을 때 조금 어눌한 발음으로 이야기를 한다면 어떤가요? 그 겉모습과는 다르게 조금 어색하다, 좀 신뢰감에 살짝 겉모습과는 다른 금이 간다, 이런 느낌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어, 저는 혀에 문제가 <laughs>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발음이 잘 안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사실 혀에 문제가 있어서 발음이 어눌한 경우는 아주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부탁을 드려볼게요. 거울을 보고 안녕하세요 라는 말씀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안녕하세요 라고 누군가와 이야기할 때처럼의 표정으로 얘기를 하는데 나의 이가 보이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충분히 입을 벌리지 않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대개의 경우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가 보이지 않은 상태에서 안녕하세요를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살짝 이가 보이는 것만으로도 입이 더 크게 벌려지면서 정확한 발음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운동장에서 뛰어놀 때를 한번 <laughs> 생각해 보세요. 작은 운동장에서는 우리가 마음껏 충분히 뛰어놀 수가 없잖아요. 정확한 발음을 위해서는 혀의 움직임, 그리고 혀가 가서 닿는 위치가 중요한데요. 잘 뛰어놀고 정확한 곳에 가서 닿기 위해서는 입을 넓은 운동장으로 만들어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하나 더 연습할 것이요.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입에 볼펜이나 나무젓가락을 물고 연습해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자, 혀에 볼펜이나 나무젓가락을 물어보세요 라고 이야기하면 어디쯤에 물어야 될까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송곳니 정도의 위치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송곳니 정도의 위치에 볼펜이나 나무젓가락을 물게 되면 자연스럽게 입에 공간이 생기게 되고 혀가 조금 아래로 내려가게 됩니다. 이 또한 정확한 발음을 하는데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게 되거든요. 아이, 그거 되겠어 하시는 분들은 열 번, 스무 번, 삼십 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에 볼펜이나 나무젓가락을 송곳니 정도의 위치에 물고 책을 낭독하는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어려운 발음을 연습할수록 더욱더 큰 효과를 가지고 올 수가 있겠죠. 안녕하세요! 할 때 내 이가 보이는지를 확인하시고 송곳니 정도의 위치에 무언가를 물고 연습해 보시는 것, 여러분의 발음을 분명 지금보다 더 좋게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